나는 눈밑 지방이 있는데 베이비 콜라겐 주사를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? 많은 분들이 베이비 콜라겐만으로 될수 있을 거다 생각을 하시긴 하는데 매직이 아니거든요. 이 시술과 같이 보조적으로. 안녕하세요. 닥터 설레임의 강정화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많이 시술하고 있는 베이비 콜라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볼까 합니다. 어, 저도 물론 콜라겐을 자주 시술하고 있지만 제 눈을 보시면 제가 약간 왼쪽이 눈밑 지방이 크고 오른쪽이 좀 눈밑 지방이 작습니다. 근데 저처럼 이렇게 눈밑 지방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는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을 하고 나서도 약간 좀 눈밑이 좀 꺼지잖아요. 그런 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리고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나도 꺼지니까 다양한 분들이 오셔서 시술을 하거든요. 이런 분들이 오셔서 어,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고 물으시거든요. 사실 저처럼 약간 좀 수술이 좀 걱정되고 사실 수술이 아무리 뭐 엄마가 잘 됐고 친구가 잘 돼도 나까지 잘 될이라는 그런 보장이 없잖아요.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저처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것인가? 눈밑지방이 좀 튀어나와 있으면 그게 아무래도 두드러지니까 보기가 싫거든요. 그래서 저도 눈밑지방 하 사방에 나이가 드니까 그 부분이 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베이비 콜라겐 주사 시술을 하고 있지만 또그 위에서 지방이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저는 이 눈밑 지방이 떨어지는 것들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시술을 하냐? 첫 번째 저는 아이 초음파를 이용해서 약간 눈밑 지방을 꺼트리는 시술을 가끔 하고 있어요. 이거를 눈밑 지방 같은 경우는 이 사실 많이 꺼트려도 이 주름이 갑자기 늘어나고 그리고 이게 눈밑 지방이 확 꺼져버리면 굉장히 짜글짜글하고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눈가의 모양이 확 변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게좀 보기가 싫어서 저는 초반에는 한두번 정도 아이 초음파를 했었었는데, 지금은 한 3~4개월에 한번 정도 약간 유지요법 정도로 하고 있고, 또그 외에 약간 눈밑 지방이 좀 빠져나가면 이좀 약간 탄력이 떨어진 느낌이 또 확실히 있어요. 그래서 제 친구는 제 눈매가 할머니 같더라고 하는데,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약간 아이 올리지오 같은 걸 이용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저처럼 약간 눈밑 지방이 있으면서 눈밑 꺼짐이 있다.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할 것인가? 물론 눈밑 지방이 너무 큰 경우는 수술을 하는 게더 좋을 수도 있어요. 너무 크니까. 근데 또 그걸 또 제거하고 나면은 좀 약간 탄력도 떨어지고 눈가에 지방이 좀 빠지니까 좀 꺼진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럴 때 약간 베이비 콜라겐 주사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기도 하기는 한데 또 나처럼 약간 수술을 최대한 미루고 미루고 미뤘다가 하겠다라는 사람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 경우는 약간 좀. 그 아이 초음파라는 그런 시술 같은 걸 이용해서 눈밑 지방을 조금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베이비 콜라겐으로 모양을 잡는 게 훨씬 모양이 예쁜 것 같거든요. 어, 많은 분들 베이비 콜라겐만으로 약간 될수 있을 거다 라 이렇게 가끔 생각을 하시긴 하는데 이게 매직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 시술과 같이 보조적으로 약간 눈밑 지방 자체에다가 우리가 콜라겐 시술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는 눈밑 지방에는 추가적으로 약간 아이 초음파라든지 또는 탄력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아이오올디지오를 약간 좀 복합한 그런 시술을 하면 좀더 나은 결과를. 가져올 수 있거든요. 약간 저처럼 이런 부분들이 고민이 되고 눈밑 지방과 눈밑 꺼짐 있는 분들 그리고 수술을 최대한 미루고 싶은 분들은 와서 상담을 받아보면서 좀더더 더 나은 결과를 좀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좀 약간 질문하셨던 나는 눈밑 지방이 있는데 베이비 콜라겐 주사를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?라는 것에 대한 좀 답변을 드리고자 만든 영상이거든요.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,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. 안녕!